드디어 테드가 솔로 쇼다운 맵을 첫 번째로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공개를 할 건데 일단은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려야겠죠. 맵은 두둔 요렇게 생겼습니다. 맵 이름은 아몰랑 아니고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인게임이 좀 들어가야겠죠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제가 여러가지 맵을 유저분들이 만든 거를 참고를 해봤는데 일단은 센터에 상자가 몰려있는 맵이 굉장히 위주로 좀 많이 나왔고 병맛 맵이 위주로 좀 많이 나왔어요. 근데 나는 완전 그냥 병맛 맵은 이 다음으로 제가 좀 준비를 하고 있고, 일단은 센터에 이제 중점으로 될 수 있는 저 파란색 원이 유저들이 이제 스폰되는 위치죠. 시작하자마자 그냥 아주 그냥 치고받고 싸우는 거기에 초점을 좀 맞춰봤고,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사이드에 상자가 약간 야금야금 있고 부시를 한 번 더 들어가게 되면은 약간의 좀 더 많은 상자가 있으면은 이제 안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은 많은 양의 상자가 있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고, 부시가 너무 이어져 있으면은 근접 캐릭터가 너무 압도적으로 유리해서 부시를 전체적으로 제가 한 칸 정도 좀 띄워놨습니다. 그래서 사이드에서 근접이나 아니면 원거리 brawler가 들어올 때 몇 시 방향에서 들어오는지 확실히 체크를 할 수 있게끔 제가 세팅을 좀 해봤고, 센터에 빨리 들어가서 상자를 수급하면 좋지만 그만큼 뒤질 확률이 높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원래는 이 사이드에 지금 부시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요것도 제가 별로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. 아예 그냥 병맛 맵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차라리 이거는 병맛이면서 밸런스가 맞게끔 한번 만들어보고 이 다음 것을 아예 병맛으로 만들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고, 시작하면은 유저들은 정면 말고 후방으로 한 개짜리 부시를 통해서 모든 유저들과 연동이 되게끔 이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에 보시면은 1시 방향 이렇게 상자를 먹고 다시 스프링 트랩을 타고 전장에 다시 투입할 수 있게끔 체크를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도 5시 방향도 마찬가지고요. 7시 방향 그리고 10시 방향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밸런스는 중앙에서 싸움이 일어나게끔 제가 해봤고, 요거를 유저들이랑 좀 해볼 텐데 지금 현재 시간 오후 11시거든요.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지금 요거 링크를 좀 남겨서 들어오시는 분들하고 좀 게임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유저들을 부르기 전에 맵 이름을 좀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름 변경, 이게 제가 컨셉을 잡아서 좀 지금 제작을 하고 있어요. 요거는 약간 조금 죽음의 숲? 숲 중앙에 들어가면 굉장히 뭔가 신비한 뭔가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의, 뭐 여기선 개뿔 뭐 상자밖에 없지만 약간 좀 죽음의 숲 느낌을 좀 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봤는데, 그래서 이름 변경.
2시간 후.
맵 이름은 기획했던 대로 Wailing Forest라고 가겠습니다. 이게 번역을 하자면은 뭐 울부짖는 숲, 통곡의 숲 뭐 이런 느낌인데, 요렇게 가고 제가 팀 코드로, 이거 라이브 아니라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지금 없습니다. 가보자. 아, 오케이. 쫙쫙 들어오는구만. 이거 생각보다 빨리 들어오는데요? 거의 1분 안에 막 들어오시는데? 일단은 똥개로 저는 첫 판을 좀 가보도록 하고, 영상 촬영이니 빡겜 5판. 클래스! 첫 판이 시작이 됐구만. 빡겜 한번 가보자. 아, 앞쪽에 상자 없고. 이러면은 왼쪽에 한번 들어가 봐야 돼. 아, 하나? 아, 하나는 버려. 씨, 안 돼, 안 돼. 사람들 지금 어리둥절할 거야. 이거 무슨 맵인지 모르기 때문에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짤짤이로 넣어주고 살짝 넣어주고. 나이스, 나이스. 한 명 걸렸고, 개꿀. 그렇지.
까마귀가 왜 이렇게 많이 보이지? 나 지렸고 1, 2, 오 yes. 비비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. 이거 똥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이 맵에서. 거기 없고. 8명 미쳤고. 이거 밸런스 지린다 소리 아님? 아닌가? <laughs> 아, 형님! 살려주셈! 아이디가 테드 형 사랑이었네, 이 새끼야! 안 사랑하네, 이거! 요거 지켜보도록 할게요, 요거. 그러니까 초반에 죽은 사람이 뒤쪽으로 들어온 사람한테 나한테 양각 잡혀가지고 죽었어. 그러니까 판단을 빨리 해야 돼. 한 판 뛰어봤으니까 이 유저분들이 그거 알 거야. 오케이. 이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맵 알 거야. 아, 이런 맵이구나. 이런 느낌 아실 겁니다. 될래나 이거? 까마귀 궁도 있어서 이거 참, 까마귀 그래도 까마귀가, 아, 나이스. 8등 실화냐? 자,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생존기가 좋은 거를 좀 해보고는 싶기는 한데 리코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러니까 위치만 선정이 잘 되면은 뒤 후방으로 들어오는 것도 리코가 충분히 쌉 가능하거든요. 두 번째 맵 테스트 6시에 젠됐고 레온이 은근히 많이 나오네. 아, 이러면은 조금 골라스. 아, 애들 좀 거시네. 이런 게 조금 골라스하단 말이야. 이거 바로 들어오나? 아우 씨. 또 얘가 나 잡았어? 야, 근데 에드거가 근데 사기긴 하다. 이거 답이 없네. 그러니까 기존의 댓글을 제가 봤는데 궁극기가 자동으로 차면은 데릴은 왜 사기라고 안 하냐 하는데 데릴은 오브젝트에 막히잖아. 굴러가질 못하잖아. 그치? 저도 이제 에드거 같은 픽을 좀 고려해서 밸런스 있게끔 만들고 싶은데 뭔 짓을 해도 안 돼. 저 궁극기가 저거 자동으로 차가지고 이거 봐, 못 이겨. 세 번째 go go 마녀 셸리로 맵 컨셉에 맞게끔 에드거가 들어와도 그나마 뚜까패에서 수락시킬 수가 있거든요. 에드거 카운터 한번 쳐보자 내가. 오케이. 근접 캐릭터를 좀 카운터 치기 위해서. 아, 요번에는 근접이 또 많이 보이네 미친. 아, 에드거도 많이 보여요. 근데 이런 거는 들어가면 하지. 에드거 위아래 확인. 자, 로사 확인. 이거 조금 거시기하고. 오케이, 하나 잘랐고. 까마귀가 저기 와가지고 조금 골치 아프구나. 오케이, 궁 돌았고. 굿다리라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셸리라서. 아, 네, 들어가기 좀 부담스럽다 이거. 확실히 센터들 먹히면은 이런 플레이가. 아, 오케이 오케이. 근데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셸리라서. 까마귀 너 확인. 와, 와, 까비 까비. 아, 저 궁극기 진짜 개사기네. 까마귀로 짤짤이 하면서 눈치 보는 플레이랑 지금 보니까 근접 에드거로 그냥 아예 부시 먹는 플레이가 지금 보편적으로 많이 나오네요. 지금 보니까 요거는 약간 좀 실수했는데 그 패치돼가지고 오토 에임 쓰면은 원래 근처에 있는 거를 때리거든요. 근데 유저부터 때리네. 상대를 안 때리고. 그래서 진입이 좀 늦었는데 어렵네. 셸리 한 번 더 가볼게요. 한 번 더. 아니면은 요번에는 전략을 조금 바꿔서 사이드부터 돌아가도 될 것 같은데, 아, 아래쪽 까마귀야. 이러면 좀 골치 아픈데. 에드가 하나 빠졌어요 지금.
아, 이러면 또 곤란한데. 기다려봐. 자, 피부터 조금 채워야 되고. 들어오냐? 셸리라서 쉽게 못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. 예, 센지 오케이. 센지 오케이. <laughs> 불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<laughs> 에드거가 많이 나오니까 또 근접 캐릭터가 강요가 되는 이런 밸런스가 있구나. 오케이 오케이. 확인 확인. 불은 괜찮아. 불은 괜찮아. 불은 괜찮아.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어차피 이거 <laughs> 팀 같은 거 안 되고 밀면은 가능성. 아, 이거 근데 얘를 잡자니 참. 자, 까마귀 잡아야 되는데? 까마귀 잡았는데 지금 얘가 문제야, 얘가. 야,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. 와씨, 한 방이라도 살면 내가 궁 쓰고 어떻게 하려고 그랬는데 스타즈님이 진짜 잘하네. 오케이, 아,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응은 괜찮은 듯한 느낌인데, 근데 이거는 처음에 이걸 접한 외국인들이 문제란 말이지. 그러면은 마지막은 아까 까마귀 좀 많이 나오던데 까마귀 한번 해볼까나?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. 제키 나왔고 셸리 사이드로 빠졌어 지금 아래쪽에. 네, 이런 식으로 전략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위쪽으로 갈지 아래쪽으로 갈지. 돌 수밖에 없어 지금 아래쪽 하단에. 돌 수밖에 없어. 여기 한 마리 있지? 오케이 확인. <laughs> 딱 숨었죠? Thank you. 이거 thank you thank you. 오케이. 나 지금 위치 안 좋은데. 여기 잡혔고 하더라도 사나 저거? 살 것 같은데?
Nope.
오케이 잡혔고 여기. 아, 들어가기가 무섭네 진짜. 아우 씨. 측면. 나 이거 있는 것 같았는데. 아, 요즘 쇼다운도 근접 캐릭터가 거의 안 나오고 원거리 픽인데 오히려 이런 맵이 나오면은 근접 캐릭터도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? 어? 센터 치고받기 마지막 싸움. 요거는 궁극기 있으면 셸리가 해볼만한데? 에모 궁? 어허! 오케이 확인. 자, 이렇게 해서 커뮤니티에서 좀 모셔가지고 제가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. 참여해주신 분들 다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 thank you. 오케이, 지금 제가 해본 결과 이제 근접 brawler 재키 같은 게 나오면 센터에서 너무 힘 장악이 세서 원래는 여기 부시가 조금씩 있었습니다. 여기 부시가 요렇게 있었는데 제가 이어짐을 다 없애서 이제 여기나 아니면은 뭐 이쪽이라든가 이렇게 무빙을 하면 확실히 이동 동선을 알 수 있게끔 재키 같은 brawler가 센터에서 장악하는 것을 그나마 최소한 했습니다. 왜냐면은 센터에 상자를 많이 먹는 대신에 사방에서 총알받이가 될 수 있는 밸런스를 이렇게 좀 조정을 해봤는데 요것만 수정하고 나머지는 괜찮다는 평이 좀 많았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좀 보고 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친선전에서 이제 많은 분들을 초대를 해서 제가 이제 플레이를 하고 난 이후에 승인을 받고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맵이 등장을 하면은 확인을 하시고 따봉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, 요거에 이어서 이 다음 맵 요거는 제가 아직 이름도 컨셉도 안 정했는데, 컨셉은 정했어요. 100% 벽만 맵으로 제가 만들 예정입니다. 자, 그래서 요즘에 맵 제작 때문에 살짝쿵 좀 재밌어진 거 인정하는 테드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. 패스!